지금 대한민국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슈를 들여다보는 순서입니다. 요즘 특성화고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 현장 실습을 나가고 있는 기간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특성화고 관리연합회가 어제 고졸 일자리 확대와 안전보장 등 6개 요구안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내용이고 왜 이런 요구를 하는지 이경석 노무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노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서 요즘 특성화고 학생들이 현장 실습을 나가는 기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 우선 특성화고가 어떤 학교인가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실업계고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나요?
네, 우선은 청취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조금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아, 이게 무슨 소리, 어디, 무슨 학교인가, 이게 궁금하실 텐데, 옛날에 실업계고를 생각하시면 쉽고요.
그렇죠. 아,
네, 정식 명칭은 원래 직업계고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 이 두 개를 이제 통칭해서 이제 직업계고라고 하고요.
네,
요즘 특성화고 같은 경우는 각 학교마다 이제 산업이나 직업을 특성화하고 전문화해서 고등학교 졸업 후에 취업과 연계되도록 하거나 아니면 관련 분야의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분야는 기계, 전자, 세무, 관광, 주얼리, 자동차 이렇게 좀 아주 다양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그런 학교의 특성 때문에 당연히 현장 실습이 중요하고 또 필수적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요즘 현장 실습을 나간다면 어디로 어떤 실습을 하러 가는 것입니까?
네. 이제 직업계고 학교에 이제 취업 지원과 관련된 부서가 있습니다. 취업 지원과 이런 식으로 이제 불리고 있는데요.
네,
우선 이 부서 선생님들이 해당 지역에 있는 기업체들을 방문을 해서 학생들이 현장 실습할 수 있도록 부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기업체도 그러면 받아보겠다라고 결정하면 학생들은 본격적으로 3학년 2학기부터 현장 실습을 나가게 되는데요.
네, 네,
현장 실습을 받는 장소는 기업 현장 그 자체에서 이제 실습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전만 하더라도 이 현장 실습 제도는 실습이라기보다는 노동에 가까운 이제 실제로 일을 했었는데요.
네,
작년부터는 이제 학습 중심 현장 실습 제도가 도입이 돼서 실제로 기업, 학교, 학생 이 3자가 함께 교육에 대한 이제 커리큘럼을 짜고요. 그 교육 커리큘럼에 맞게 기업 현장에서 교육을 시키게끔 이제 제도가 좀 변화가 됐습니다.
네,
현재 교육부 매뉴얼에 따르면은 30%는 이론 교육, 70%는 OJT, 실제로 실무 중심 교육이라고 하죠. 기업에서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제 특성화고 권리연합회가 6개 요구안을 발표했다고 하는데, 우선 이 특성화고 권리연합회라는 이 조직이 어떻게 구성되고 누가 참여하는 겁니까?
예.
예전에 그 김용균 씨 사건 전에, 네, 그 예전에 이제 그 스크린도어 관련해서 또 그 돌아가신 청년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네.
네, 그때 이제 구의역 사고를 겪으면서 이제 결국에는 김용균 씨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스크린도어 사망하신 분도 그렇고 다 특성화고 출신이셨습니다.
네네. 아, 네.
네, 그래서 이 특성화고 출신 학생들이 실제적으로 그 사건을 겪으면서 실제로 재학생들도 있고 졸업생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근데 이제 우리의 이제 권리나 이러한 부분들이 좀 많이 보장이 되지 않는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스크린도어 사건 이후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들이 이제 6개 요구안을 발표했다는데 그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죠.
저는 네, 첫 번째로는 뭐 양질의 고졸 일자리를 확대해달라.
네.
그리고 교내 실습실의 안전을 보장해달라. 그리고 특성화고 차별 정책을 개선해달라. 그리고 졸업 후에 사회 안전망을 확보해달라.
네.
그리고 노동인권 교육을 전면적으로 확대해달라. 그 다음에 학생들이 정책 참여를 보장하도록 해달라. 이 6가지를 요구했습니다.
아. 네, 이 요구사항 가운데, 양질의 고졸 일자리를 확대해달라 이랬는데, 이 특성화고 또는 직업계 학교라면 과거에는 100% 취업 보장 이런 게 아니었나 싶은데, 지금 어떤 상황이길래 이 고졸 일자리가 이렇게 줄어들고 있나요, 지금?
과거 같은 경우는 방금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 현장 실습보다는 1회 중심에서 조기 취업하는 형태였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이제 2017년에 그 이민호 군이 그 현장 실습 중에 사망하는 사고가 좀 발생하자 교육부가 이제 작년부터 학습 중심 현장 실습 제도라는 방안을 마련한 거거든요.
네. 네.
그 기존 현장 실습이 조기 취업의 형태를 띄었다면 그 지금 이제 학습 중심 현장 실습 제도는 학생들이 기업 내에서 일이 아닌 교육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운영이 아예 변경되게 된 겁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기존 방식대로 학생들이 현장에서 노동을 제공하는 형태의 이제 현장 실습을 할 수 없도록 제재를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뭐 이제 커리큘럼도 짜야 되고 기존처럼 일도 학생들한테 주지 못하고 하니까 사실 보면 이제 현장 실습할 유인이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취업률을 보게 되면 기존 2017년보다 2018년도 취업률이 거의 모든 학교들이 거의 다 이제 취업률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취업하려고 이제 직업계고에 학생들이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네.
근데 이제 이 현장 실습 제도로 인해서 실제로 취업을 하지 못하고 대학 지한학으로 이제 진로를 갑작스레 변경하거나 아니면은 취업하지 못한 채 졸업하는 현상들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일자리들이 없어졌다라고 얘기하는 내용 중 하나입니다.
아. 네.
네.
그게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 당국의 변화였을 텐데, 그럼 과거에 근로 중심으로 조기 취업 형태가, 그런 운영 형태가 지금 학습 중심의 실습 제도 중심으로 바뀌었다면 이건 결과적으로 학생들에게 이득인 겁니까?
네. 네.
아니면 새로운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판단하시는 겁니까?
보게 되면 특성화고 권리연합회의 경우에는 이렇게 제도를 바꾸는 게 아니고 기업이 현장 실습 자체를 정확하게 운영하게끔 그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었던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지금같이 우리가 지금 이제 주장했던 것처럼 이게 취업을 하려고 학생들이 직업계고를 들어갔는데 결국에는 현장 실습 제도를 이제 바꾸면서 그렇지 못한 이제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럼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했는데 만약에 특성화고를 들어가고도 이렇게 취업이 보장 안 되고 또 일자리를 확보하지 못한다면 이 특성화고 학생들은 졸업 후에 어떻게 진로를 정합니까?
우선은 자기 전공과 관련된 이제 좀 심화된 대학의 전공이 있다라고 하면 대학을 진학을 하거나요.
네.
아니면 그냥 졸업하고 이제 다른 일자리를 본인들이 개인적으로 알아보던가 이러한 형식으로 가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일자리가 부족한 것도 문제인데 실습을 받는 중에도 이 부당한 차별을 받거나 대우를 받는다. 자, 이런 문제가 발생해서 이런 요구사항이 나온 건데 실제로 현장에서 어떤 실태가 벌어지고 있습니까?
특성화고 학생들의 증언을 좀 찾아봤는데요.
네네.
우선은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그리고 또 사회초년생 아닙니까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직장에서 이제 무시하거나 반말하는 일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직업계고 학생들이 공부를 못해서 간 것으로 오해하고 학력을 비하하거나 차별하거나 이러한 발언들이 좀 있었습니다. 특히나 여학생들의 경우에는 이제 현장 실습을 가거나 하면은 거기에서 성희롱을 당하거나 아니면 외모 부분에 대해서 차별적인 발언도 있었다.
네.
이렇게 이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상당히 현장에 그 상태는 심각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이러한 차별을 두지 말고 인권 존중을 위한 그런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자, 어떤 방향에 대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아직 우리나라는 옛날 공고, 상고 이러한 이제 고정관념이 좀 있습니다. 공부를 못해서 이제 나왔다, 인문계고를 못 갔다라는 이제 고정관념이 있는데, 지금 현재 직업계고 학생들은 공부와 학력 수준과 전혀 상관없이 대학 진학보다는 자기들은 취업을 먼저 하고 싶다.
네. 아. 네.
그러기 위해서 직업계고를 지원한 것인 것뿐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러한 색안경을 끼고 보니까 우선은 그런 부분에서 차별이 이제 먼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 일례로 행복지수 1위 국가, 해외 덴마크를 보게 되면 이 나라 같은 경우는 20, 30%만 대학에 가고요.
네. 예. 네. 네.
대학보다는 각종 직업학교에서 실속 있게 전문교육을 받아가지고 사회에 진출하는 것이 더 이득이라고 생각해서 우선은 직업교육으로 더 많이 가는 현상이 있습니다.
네네. 네.
이러한 경우를 우선 보더라도 우리나라도 이렇게 우선 대학을 가야 이제 잘 산다, 행복한다 이러한 개념보다도 이제 자신들이 먼저 취업을 한다라는 선택한다라고 하면 그거를 존중해주고 그런 이제 먼저 이제 일을 하게 되면 좀 더 전문적으로 기술이 이제 발달하지 않겠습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런 전문 직업인이 또 대접받는 세상이 되도록 좀 이제 조성이 돼야 되지 않을까, 환경이나 제도나 좀 그런 부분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네. 그야말로 전문 직업 학교를 가는 것과 대학이 이게 차별을 받는 문제가 아니라 정말 개개인의 직업의 어떤 방향성을 얘기하는 것인데, 제가 듣기로도 미국에서는 배관공이 가장 높은 임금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은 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무엇보다 노동 환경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전한 환경도 그렇고 올바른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처우 개선 문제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지는데 지켜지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겠죠.
네. 네, 2017년에 이제 이민호 군이 실습 중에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게, 우선은 기계 문제가 계속적으로 있었는데 이거를 회사에 얘기해도 회사가 대수롭지 않게 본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2인 1조로 근무해야 되는데 혼자서 근무하도록 냅두고, 그리고 이제 이 기계 부분에 대해서 안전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드러났었습니다.
네. 네네.
그런 부분 때문에 2019년도 이제 현장 실습, 이제 좀 작년에 학습중심 현장 실습 제도가 갑작스레 들어와가지고 조금 혼란이 많았거든요. 근데 좀 개선된 방안에 따르면, 반드시 이제 기업 현장의 실습 담당자가 그 현장 실습생과 같이 실습을 해야 됩니다.
네네.
특히 기업 현장 교사라고 이제 명명하고 있거든요, 보니까.
네.
근데 이제 기계기구를 만지거나 아니면 유해한 화공약품들을 이제 만든다, 실습하는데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이거에 대해서 반드시 기업 현장 교사가 동석한 상황에서 현장 실습을 하도록 이제 좀 정돈이 좀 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현장 실습을 하기 전에 학교에서도 보통 산업안전 교육을 먼저 하고 기업 현장에 보내긴 하는데 기업 현장마다 각각 이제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 현장 상황이. 그래서 기업에서도 반드시 현장 실습을 하기 전에 산업안전 교육을 하도록 이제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안전교육에 대한 제도 개선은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이 현장 실습도 노동의 한 분야일 텐데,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도 최저임금이 보장돼야 되는 것입니까?
네.
지금 보도로는 거의 그 절반 수준밖에 받지 못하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현장 실습생들 같은 경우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부분이 좀 있어서, 그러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아르바이트 하는 것보다 현장 실습 나가니까 돈도 못 벌고 이게 뭐냐라는 현장 실습생들의 항의가 좀 있었어요.
아, 당연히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제 올해 좀 개선된 안에 따르면 법상 강제된 것은 아닙니다.
네.
기업에게 아무리 못해도 최저임금의 70% 이상을 지급하도록 우선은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제도적으로 좀 강제를 시키기 위해서는 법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넣느냐 마느냐는 좀 이제 논쟁이 있어서 그냥 권고 수준에서 좀 머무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자, 무엇보다도 현장에 있어서의 안전 문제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 현장 실습의 문제를 떠나서 일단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한 이후에도 말이죠. 지금 하청에 재하청 이렇게 되면서 안전 문제가 뒷전으로 밀리는 경우가 많은데, 말씀하신 대로 지난해 충남 태안의 한 발전소에서 혼자 일하다가 숨진 김용균 씨 사건이라든가 충북 제천에 있는 시멘트 공장에서 환풍구에 빨려 들어가 숨진 근로자 사건이라든가, 안전 문제가 이렇게 계속 불거지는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우선 우리나라는 그 OECD 국가 중에서 산재 사망률이 상당히 높은 축에 속하고요.
네.
안전보건공단이 제출한 산재사고 사망자 현황을 보면 2018년에 503명, 2019년에 465명입니다. 우선 네, 통계로 잡힌 인원이 이 정도인데요.
사망자죠. 네. 네.
실제로 산업 현장에서 산재가 은폐되는 부분도 생각을 한다면 그 수는 더 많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지속적으로 사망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 때문에 노동계 측에서는 계속 이것에 대한 문제를 계속 제기를 해왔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이렇게 산재 사망사고에 국민들의 눈과 귀가 쏠리는 이유는 기존 같은 경우는 이 산재 사망사고 자체가 안전불감증, 개인의 실수 문제를 치부하는 경향들이 좀 많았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내용들을 속을 들여다보니까 개인의 안전불감 실수의 문제가 아니었다.
네.
이러한 것은 이제 산업 현장의 구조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커져서 이런 문제가 곪고 곪아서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한다라고 알게 된 것이죠. 특히나 이제 최근 아까 말씀해주신 김용균 씨나 아니면은 이제 스크린도어 사망한 그 청년 같은 경우도 그런 구조 때문에 사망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때문에 국민들의 눈과 귀가 쏠리지 않은가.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세월호는 아직도 우리 사회 곳곳에 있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사고가 일어나고 여론의 비난이 커질 때만 깜짝 이렇게 대책을 내놓는 듯 싶은데 도로 제자리가 됩니다.
예. 네.
자, 근본적으로 어떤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돼야 된다는 생각이 절실하네요.
네, 뉴스 보도를 보니까 작년 12월부터 최근까지 한 11개월간 산재 사망 사고로 인해서 사업주가 처벌받은 판결을 보니까요.
네.
한 명 빼고는 다 벌금 또는 집행유예, 벌금도 이제 약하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상 의무를 다하지 않은 사용자들에게 강력하게 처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기업들이 산업안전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노동계 등 그렇고 시민사회단체도 그렇고 이러한 사망이나 크게 다치는 중대재해 같은 경우는 기업을 처벌해야 된다. 그런 기업 처벌법이 제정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흔히 말하는 기업살인 처벌법이라고 합니다. 이걸 통해서 산재 사망사고를 줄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왜 이게 효과가 있냐면 실제로 영국이나 호주 등에서 숨진 근로자 소속 회사에게 책임을 좀 엄중하게 물어서 이제 벌금의 상한선이 없는 기업 살인법을 도입을 했는데 이게 도입된 이후에 노동자 사망률이 크게 감소된 일례가 좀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경석 노무사였습니다.